1장 말씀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5장까지 오늘 읽으실 범위인데요. 1장은 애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가 읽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1장부터 5장까지는 말하자면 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읽는 것이 아마 바로바로 들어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6장에 가서야 이야기 형태로 나오고 또 뒤에 36장에서 39장에 가서야 이야기 형태로 나오고 대부분이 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늘이여 들으라, 이렇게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라고 말하면서 4절을 한번 보십시오. 슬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는 시인데 애가 슬픈 노래의 시를 부르는 것이고요. 24절을 잠깐 한번 보시면은 마지막 절인 24절을 보시면 슬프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이사야서 1장이 애가의 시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은 선지자들이 부름을 받는 소명에 대한 이야기가 첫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사야서는 소명에 대한 내용이 6장에 나오거든요. 첫 장에 나오지 않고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6장의 이사야서를 부름받는 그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1장부터 5장의 내용을 전제로 해야 6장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장이 먼저 나오면 그것이 잘 이 이사야서의 이사야가 부름받는 것이 잘 이해가 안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남유다의 타락상을 충분히 이해해야 이사야의 부름이 우리에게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명장이 내일부터 읽을 6장에 나오게 됩니다. 애가로 시작해서 이 말씀 우리가 살펴보니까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장은 하늘 재판장의 그런 그림, 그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라는 하늘과 땅의 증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증인으로서 하늘과 땅을 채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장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피고는 이스라엘인데 하늘 법정에서 이 재판이 진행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라는 이 말에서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했다라는 그런 이전에 모세 오경을 모압 언약을 우리에게 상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다는, 증인으로서 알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2절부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끌어 오셨는가라고 보니까요, 2절 말씀 후반부에 보니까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이렇게 나오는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아버지 노릇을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도 알고 땅도 알듯이 하나님께서 이 아버지 노릇을 부족함 없이 신실하게 해주셨고 언약을 지켜주셨는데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즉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아버지 노릇 해주심에 대해서 하찮게 여겼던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반응은 3절 말씀에 어떠한 것인지 나와 있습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자연 질서에서도 볼 수 없는 것인데 그런 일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소도 알고 나귀도 아는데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한다 라면서 지금 하늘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 제가 설명드렸듯이 슬프다. 이것이 슬픔 가운데 선고가 내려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징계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재판이, 판정이, 판결이 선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6절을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온 몸이 맞아서 이제 상처 투성이라는 것이죠. 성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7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정말 황폐화된 그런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현상으로 하나님께 매를 맞은 것이 매를 맞았으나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만 줄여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9절 말씀에 보시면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생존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패역한 이스라엘에게, 유다에게 소수의 남은 자를 통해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아시리아 강대국은 자료에 의하면 아주 악랄했습니다. 반역을 못하게 했습니다. 만약에 반역을 하면 그 대가를 치르게 해서 피 지배자들이 두려워 떨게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였냐면요, 산 사람의 가죽을 벗겼고요, 창을 항문에서부터 꽂아서 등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악랄한 짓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아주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여서 이렇게 반역하지 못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 아시리아 제국, 이 아수르 나라가 북방에서 강국이 등장해도 이 남유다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영적인 안전 불감증에 걸렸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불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려니 증에 걸린 것은 아닌가요? 이 의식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요? 그때 당시에 이 이야기를 그냥 그때 있었던 이야기로 현재적인 그 신앙의 상황과 어떠한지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살펴보면요, 11절 말씀에 보면 이 절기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이 제사 제도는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증히 여긴다라고 말씀하시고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 앗수르가 무서웠기 때문에 이방신을 섬기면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이방신도 섬기고 하나님도 함께 섬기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를 기대하면서 안주했던 그런 잘못된 신앙이었습니다. 왜 이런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지식적인 차원에서 이 신앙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그들이 굳건히 붙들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성전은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 하나였고, 다른 하나는 다윗 언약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 다윗 언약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온다는 것인데요. 이 두 가지를 지식적인 차원에서 생각했기 때문에 이방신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그 안에서 더 많이 축복을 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 지식들이 적용되지 않았던 것이죠. 말씀은 단순히 탐구적인 지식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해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있어야 되고요. 말씀을 통해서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이 말씀이 칼로서 남을 판단합니다. 또는 이 말씀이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 말씀이 적용되지 않으면 그 지식이 결국 신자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바르게 계속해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왜 그런 것일까요? 영적인 생명의 차이죠. 영적인 생명이 없어서 그런 존재의 차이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서의 말씀을 제3자의 어떤 이야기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이 자신을 위해 유용한 도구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로하고 나를 잘되게 하고 나를 편하게 하는 것이면 그 말씀은 나를 죽이는 것이 됩니다. 그 지식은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됩니다. 그럼 이 말씀이 어떻게 해야 하죠? 그게 아니라 말씀 앞에 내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를 추구하는 그 중심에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말씀조차 유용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중심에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성경은 말씀하는 것입니까? 이사야서 6장을 잠시 보십시오. 6장에 우리 내일부터 읽을 말씀이지만요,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 심판이 확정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돌이킬까 염려한다고 말씀을 하는데요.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겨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말씀에 보면은 이사야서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는 메시지는 이미 심판이 확정되었고 아주 소수만 살아남는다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제도는 있었지만 잘못된 지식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상관없이 그들을 망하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 선지자의 외침 속에서 꺾인 자는 감사한 것인데 굴복하지 않은 자는, 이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결국 바벨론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여호와만이 힘이다, 여호와만이 구원자시다라는 고백이 바르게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실한 회개가, 이전 삶에서 180도 돌이키는 그런 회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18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의 마음 무엇이냐면요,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심판을 선고해 놓으시고 죄를 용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셨던 것입니다. 19절 20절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다 한 통속이 된 것이죠. 1장 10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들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나님의 그 법을 가르치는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보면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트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손바닥도 맞아야 소리가 나게 되는 것이죠. 손발이 맞아서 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렇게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의 지도자 탓이 아니라 소돔의 관원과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게 되고요. 귀환에 대한 예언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이 잘해서가 아니라 포로로 끌려가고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회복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 어떤 사람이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53장에 나오는 그 메시아의 예언이 나옵니다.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대신 고난을 받으실 것이다. 대신 담당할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한 수로 귀함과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런 말씀이.